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사십사 회차 WKBL 십이월 구일 천팔백 삼성생명 vs 케이비스타즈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삼성생명은 직전 경기에서 하나원큐에 패했습니다. 배혜윤과 이주연이 동시에 빠진 경기였지만 이해란과 신이슬, 강유림 등이 최선을 다했지만 이십일 점 차 패배를 당했습니다. 조수아와 신이슬 등이 삼 점슛 다섯 개를 합작하긴 했지만 페인트존 내에서 상대 수비를 이겨내며 득점해줄 빅 맨이 없었습니다. 박혜미와 김단비 등이 부상으로 컨디션이 좋지 않은 배혜윤의 몫까지 해내야 합니다. 키아나는 돌아올 수 있습니다. 케이비는 주중 썸전에서 이 쿼터 이후 승부를 가른 후 편안하게 승리했습니다. 슈퍼스타 박지수가 지난과의 골밑 대결에서 완승을 거두며 이십 득점 십삼 리바운드를 기록했고 외곽으로 빼주는 패스로 어시스트도 네 개를 뿌렸습니다. 모처럼 부상자 없이 시작한 이번 시즌이기에 김한수 감독이 바라는 로테이션도 가동 중입니다. 정리합니다. 케이비의 승리를 봅니다. 삼성은 배혜윤과 이주연이 복귀할 수도 있지만 선수들을 무리시키지 않는 임근배 감독 성향상 결장 가능성도 있습니다. 풀 전력으로 나서도 쉽지 않은 케이비 상대로 어려운 경기가 될 것입니다. 복귀하는 키아나에 대한 기대치는 있지만 첫 경기부터 염윤아의 수비를 상대하는 것도 부담입니다. 케이비가 무난히 경기를 리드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